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볼 무기는 잎차례 나선이라는 전기 파동소총, 고위력 프레임 파동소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네오무나의 무기입니다. 네오무나의 무기 중에 이제 제작할 수 있는 무기, 그 다음에 제작할 수 없는 무기 이렇게 따로 드랍이 되죠. 이거는 제작할 수 있는 무기 중에 하나로 요걸 얻는 방법은 지난번에 이제 네오무나 무기 얻는 방법, 파밍 방법을 영상 올렸으니까 그걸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는 되게 특별한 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 볼트샷이 붙는 <laughs> 오랜만에 볼트샷이 붙는데 파동소총이야. 고위력이야. 그렇다면 어떻게 할 수 있어? 꽤나 먼 거리, 중원거리에서 적들에게 볼트샷을 묻히고 죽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예전에 그 우주의 적 시즌에 정찰소총이 나오긴 했지만은 그거랑 비슷하게 이제 원거리에서 파괴적으로 적들을 죽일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PVE에서 추천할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볼트샷을 이용한 세팅 아니면은 데미지 증가 특성을 이용한 세팅 정도를 추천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 이런저런 특성이 많이 붙어 있지만 저는 여기서 딱 두 개만 추천할 것 같아요. 강박적 재장전기, 그 다음에 접근 회피입니다. 강박이랑 접근 회피 두 개 중에 하나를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 이거를 왜 추천하냐면 재장전을 위해서거든. 순전히 재장전을 위해서인데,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접근 회피는 전투원이 없을 때 15m 안에 아무도 없을 때 재장전이 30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사거리도 10 올라가요. 이게 두 개가 엄청 좋은데 어차피 원거리 무기다 보니까 가까이서 쏠 이유가 별로 없고, 그쵸? 원거리 무기라 가까이서 쏘는 거는 약간 그 특수한 상황 아니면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아주 괜찮습니다. 정확도도 올라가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강박적 재장전기는 50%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은 재장전은 무조건 올려줘. 재장전도 올라가고 이제 그 애니메이션 스피드도 올려줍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엄청 더 빠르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사용한다면은 볼트샷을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특성을 사용했을 때는 접근 회피를 무조건 쓰시는 게 좋고, 물론 이것도 써도 돼. 솔직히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쓰세요. 그리고 볼트샷을 쓰지 않을 거면은 광폭이나 살상 탄창을 얘기할 수 있는데, 광폭을 쓸 경우에는 접근 회피 쓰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살상 탄창을 쓸 거라면 강박적 재장전기를 쓰세요. 요걸 좀 더 추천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파동소총이라 반탄창을 하려면 한 6번인가 7번 써야 되거든. 뭐 6회 정도 써야 될 거예요. 18번 쓰는 거지. 그 3번씩 나가는데 한 번이라고 치면 어차피 그게 맞잖아, 파동소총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 탄창을 늘리면 더 좋죠. 강박적 재장전에는 탄창 늘리면 더 좋아요. 뭔 소리인지 알지? 자, 그래가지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접근 회피에 볼트샷, 접근 회피에 광포, 그다음 접근 회피에 살상 탄창 써도 됩니다. 물론 돼요. 요거 2개, 그 다음에 요거 3개로 할 수 있어. 볼트샷을 쓸 경우에는 2개 다, 요거 2개를 쓸 경우에는 일반적인 상황, 그러니까 볼트샷을 사용을 안 하는 그런 난이도에서는 요거 2개를 쓰는 게 무조건 좋다. 오케이? 그 다음에 처음 거는 총열은 여기도 호불호예요. 여러분들 호불호지만 가장 많이 쓰는 거는 화살촉 브레이크야. 여기 보시면은 반동방향 80이죠? 화촉 브레이크는 30 올려주기 때문에 100 됩니다. 100. 100 되면은 올릴 필요가 없어. 그치? 100이 되니까 화살촉 브레이크로 100 만들어주시고, 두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강박적 재장전기를 쓸 때는 탄창을 찍어줘도 된다. 근데 이거는 다른 무기 할 때 좀 안 알려드린 건데, 그 개조 부품에서 탄창을 사용을 했을 때 요거를 쓰면은 좀밖에 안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 저 같은 경우는 탄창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많은 탄창을 쓴다, 연장 탄창 같은 거 쓴다, 만약에 재장전을 포기하고서라도, 그러면은 그 추가 개조 부품에는 다른 걸 넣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그 개조 부품에 탄창류를 넣는다 하면은 여기에 탄창을 넣을 필요가 전혀 없다는 소리예요. 그렇지만 여기도 이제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내가 볼트샷을 사용할 경우 재장전은 무조건 빠른 게 좋다. 그럴 경우에는 나팔 탄창을 무조건 가라. 나팔 탄창 무조건 가라. 여기서도 제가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 요거 이제 PVP에서밖에 많이 안 쓰지만은 재장전만 속도만 볼게요. 도탄 탄약을 하면은, 도탄 탄약을 나팔 탄창을 하면 재장전이 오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봐봐. 30인데 47까지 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재장전 걸작을 하면은 57까지 가죠. 그죠? 자, 수치상으로만 봤을 때 얘가 지금 그 50 리로드를 한다고 했잖아요. 100이 됩니다. 그리고 더 빨라집니다. 약간 더 빨라요. 많이 빠른 게 아니고. 그리고 이거는 리로드 스피드가 30 올라갑니다. 요거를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제 50이면은 꽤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빨라요. 실제로 빠릅니다. 근데 요거 두 개를 했을 때, 자, 요렇게만 맞췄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수치상으로는 80이잖아. 그리고 이제 그 8에다가 전기 장전기 올리면은 엄청 빠릅니다.
그래서 굳이 이걸 안 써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썼을 경우에는. 만약에 뭐 한 군데만 다른 걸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강박적 재장전 쏘기를 써도 돼. 솔직히 요거 없어도 10차이기 때문에 뭐 드라마틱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있는 게 낫다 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거는 꺼놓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볼트샷이 있을 때는 어느 상황에서나 빨리 재장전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이제 볼트샷을 쓸 경우에는 화살촉 브레이크에 나팔탄창, 강박 아니면은 접근 회피, 그리고 볼트샷. 근데 저는 접근 회피 쪽을 좀 더 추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요런 살상탄창이나 요런 걸 넣었을 경우에는 여기는 화살촉 브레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긴 탄창류 아니면은 사거리류. 사거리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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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은 대상 관통, 철갑탄은 특수한 능력이 있어. 그리고 요거는 flinching, 약간 밀려내고 flinching 걸리는 거. 요거는 안정성이 플러스 되고 요건 사거리가 플러스 되는 겁니다. 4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제일 좋아하는 도탄을 생각할 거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서 유두리하게 탄창을 할 거면 부가탄창, 그 다음에 나팔탄창. 나팔탄창은 솔직히 요거 할 때는 필요가 없어. 살상이랑 광폭할 때는 좀 애매해요. 후순위야. 부가탄창 아니면은 요 그 사거리 올려주는 4개 중에 하나, 자기가 원하는 걸로 하나 해주시고, 세 번째 특성은 강박이나 접근 회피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특성은 살상의 광폭 둘 중에 하나 하면 돼요. 뭐를 해도 고난이도에서도 좋습니다. 초중 고난이도에서 다 좋은 게 광폭이랑 살상 탄창이에요. 오케이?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볼트샷은 요것도 다 좋아. 한 마리 죽이면 애들이 찌직찌직 다 죽이니까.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썼을 때랑 요거에 쓸 때랑 차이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여기밖에. 다른 거는 다 똑같다고 볼 수 있어요. 앞에 화살촉 브레이크 고정이지. 요거 세 개를 쓸 때도 마찬가지고, 두 번째만 요거 두 개 쓸 때 뭐 사거리나 탄창류로 가는 게 좋아요. 볼트샷은 어차피 재장전 하기 때문에 재장전만 빠르면 돼. 나팔탄창으로. 오케이? 자, 요 정도면 됐습니다. 자, PVP를 보겠습니다. 요건 고위력이니까 기본적으로 사거리 수치가 매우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가지고 40 정도만 되면 웬만한 거리에 있는 것들을 다 커버할 수가 있어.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그럴 거면은 좀 더 박는 거를 안정적으로 해놔. 그리고 그 조작성은 이게 여기에 커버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거는 사용에 따라 좀 다르게 생각을 해야 돼. 안정성을 높여주면은 당연히 잘 바뀝니다. 근데 그러나 이제 사거리를 좀 높여줄 거기 때문에 안정성은 좀 포기를 할 수도 있어. 뭔 소린지 아시죠? <laughs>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사거리를 올려줄 겁니다. 대신에 도탄탄약을 쓸 거예요. 제가 도탄탄약을 꼭 좋아해서 뿐만이 아니라 안정성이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안정성이 올라가면은 확실히 박히는 게 느낌이 달라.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뭐 여기는 뭐 대구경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사거리를 <laughs> 더 올리려면 자, 접근 회피 쪽으로 무조건 가십시오 라고 얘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무조건적으로 가라고 얘기할 수 있어. 이거 안 가면은 솔직히 나는 손해라고 봐요. 나는 손해라고 봐요. 그러면은 이게 40m야. 가까이서 파동소총 쓸 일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40m 넘으면 뭐다? 핸드 캐논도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더 사거리가 높은 거는 뭐 잡아먹지. 그지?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좀 조작성을 올려주기 위해서 저는 원소 축전지로 가고 싶은데, 여러분들 여기 아까 방금 제가 시작하기 전에 얘기를 했잖아. 뭐냐면은 이 정도가 됐으면은 조작성을 좀 포기할 수도 있어. 그러면 다대다 전투일 경우에는 살상탄창이 진짜 좋아요. 왜냐면은 잡고 재장전하면은 바로 몇 초 동안은 엄청 데미지가 센 상태로 전투를 할 수 있단 말이야. 뭐 이게 다대다 전투가 아니더라도 이게 보너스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건 사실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두 가지, 요거는 내가 그냥 고정적으로 추천해 줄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진짜로 조작성이 부족하고 뭐 안정성을 좀 높이고 싶다든가 조작성이 부족하다 생각을 하면은 원소 축전지를 골라서 속성을 맞춰서 가십시오. 근데 나는 뭐 요 정도 조작성이면 솔직히 이거 좀 답답하긴 할 거예요, 여러분들. 뭐 요 정도 조작성이면은 좀 쓸만하지 하면은 무조건 살상탄창을 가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가십시오. 사용을 해보고 판단해. 이거 제작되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생각해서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조작성이 부족하다 하면 원소 축전제로 해가지고 조작성은 전기 클래스로 가야 됩니다. 전기 클래스로 가든가 아니면은 살상탄창을 해서 좀 더 내가 초고수라면 하나 따고 재장하고 하나 다 따고 그렇게 하면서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뭔 말인지 알지? 요렇게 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요 무기의 추천 특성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른 무기 특성들 알고 싶으시면 설명이 필요하다든가 하시면 댓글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